자, 고향 전복입니다. 자, 12마리 15,000원씩. 자, 6마리 10,000원. 자, 12마리 15,000원. 12마리 15,000원. 자, 전복들 올라가시고. 자, 12마리 15,000원. 12마리. 네. 자, 12마리 15,000원씩. 자.
네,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여덟. 이게 맞는데요. 잘 골랐어요. 아주 잘 골랐어요.
그게 따로 있죠.
귀여운데 맛있어요.
매년 4개 이상입니다.
네 개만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는 1,500원. 감사합니다.
자, 호박 1,000원.
네, 네 개. 죄송합니다.
아니야, 그거는 같은 거야. 그거는 같은 거야. 이거는 명약채야, 명약채. 먹어봐, 맛있어. 명약채 훨씬 100%예요. 양념게장 1kg? 15,000원짜리?
저건 뭐야, 황태.
봐요.
저기 다섯 마리 10,000원, 여덟 마리 15,000원.
네 마리 10,000원씩. 자, 네 마리 10,000원.
자, 문어 보시죠 가세요. 자, 저희 다 문어 보시고 낙지 보시죠 가시고. 자, 낙지, 낙지. 자, 문어, 문어.
자, 네 마리 10,000원. 자, 네 마리 10,000원씩. 통으로 다 드시는 겁니다. 자, 맨날 안 들어요. 자, 네 마리 10,000원씩. 자, 네 마리 10,000원. 자, 네 마리 10,000원. 자, 네 마리 10,000원씩. 자, 네 마리 10,000원. 자, 네 마리 10,000원. 자, 네 마리 10,000원들이 네 마리 10,000원씩. 자, 네 마리 10,000원. 자, 네 마리 10,000원. 자, 네 마리 10,000원씩. 자, 네 마리 10,000원.
낙지.
네 마리 드릴까요? 위, 아래, 한 쌍입니다. 위에서 하나, 밑에서 하나. 위에서 하나, 밑에서 하나. 예, 10,000원이요. 데쳐가지고 통으로 다 드시는 겁니다. 예. 좋아요, 분위기 좋아.
낙지, 낙지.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더 드려요.
자,
예. 새우 바로 안 드실 거면 얼리세요. 네. 어떤 걸로 드려요? 개수는 다 똑같아요.
너무 녹았나?
아니요, 아니요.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이거.
자, 고향 전복이요. 자, 12마리 15,000원씩.
개수는 똑같아요. 25마리.
자, 고향 전복입니다. 12마리 15,000원.
저희는 통판매다 싱싱해요.
예, 골라가세요.
골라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자동으로 계산돼요. 자동으로 그것부터 빠져.
예. 얼마 드릴까요? 12마리? 12마리? 네, 어서오세요. 형님 12마리 드려요? 자, 그럼 전복스틱 갑니다. 12마리 15,000원씩.
12마리. 12마리 10,000원.
자, 고향 전복입니다. 자, 12마리 15,000원씩.
자, 6마리 10,000원. 자, 12마리 15,000원. 12마리 15,000원. 자, 저부터 올라가시고. 자, 12마리 15,000원. 12마리. 예. 자, 12마리 15,000원씩. 자, 보양식 전복 세일합니다. 자, 12마리 15,000원. 자, 보양식 전복 세일이요. 자, 12마리 15,000원씩.
사장님 어떤 거 드릴까요?
1kg예요?
네네.
선생님 안 계세요?